가치추구는 통상 무엇인가 일을 통해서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일에 관련되는 게 두 개 장에 걸쳐서 교육을 하는 이유가 일은 가치추구에 굉장히 중요한 요소이기 때문에 그러거든요. 자, 그래서 이 가치추구는 일을 합니다. 자, 일을 하는데 이것이 가정의 안정을 위해서 또 가정의 필요에서, 요 가정은 뭐예요? 나에게 의미죠. 자, 그러면은 요 가치추구는 가치추구일까요? 일일까요? 그냥 일이에요. 그냥 그걸로 끝이에요. 자, 그러다가 여기에 조금 애로사항이 생기고 문제가 생겼어. 그럼 뭐부터 접어요? 일부터 접어요. 아이, 그 보, 보통 사람들이 그러는 거거든. 그래서 이렇게 여기에 의미를 두고 이게 가치 추구가 아니고 일은 현실이잖아요. 왜? 뭐가 필요해요? 급여가 필요하고 그 다음에 나름대로 뭔가를 해서 그걸 가지고서 가정에 도움이 되고자. 그거는 가치 추구가 아닙니다. 이거는 의미를 가져가기 위한 수단에 불과한 것뿐이에요. 가치 추구는 내가 필요로 하는 것에 의해서 필요로 하는 게 있어요. 뭔가 발전, 내 목표가 있을 거 아니에요, 여기는. 이 목표를 이루는 과정을 즐기는 이게 바로 가치 추구예요. 그런데 이 목표가 의미의 목표가 딱 들어가게 되면은 가치 추구가 아니에요. 이뤄나가는 과정이 아니라고요. 그래서 여자들이 대체적으로 뭘 많이 하냐면 맞벌이를 하면서 목표를, 이 의미의 목표를 두고서 일을 하는 분들이 의외로 많습니다. 그런 경우에는 그냥 평상시엔 괜찮아요. 그런데 예를 들어서 내가 이 가정에서 힘들다, 어렵다, 뭐하다 이러면은 일부터 접습니다. 일. 그리고 여기에서 뭔가 안 좋은 일이 생겼어. 뭐 하는 일이 생겼어? 그러면 일부터 정리를 합니다. 왜? 그냥 수단의 하나에 그냥 많은 것 중에 가장 많은 것 중에서 가장 보편적으로 정리하기 쉬운 것들이거든요. 그래서 통상적으로 이 가정의 의미의 목표를 두고 일을 하시는 분들은 가치 추구가 아니라는 것만 아시면 돼요. 가치 추구를 할 때는 이거는 전혀 관련이 없습니다. 이 가정은 가정이야. 여기는 내 목표를 향해서 이뤄가는 곳이에요. 이뤄가는 것. 이 자체의 즐거움을, 그리고 여기를 딱 끊어놓고 여기 들어왔을 땐 여기에서 또 의미를 가져가는 거예요. 이게 분리가 돼야 돼요. 근데 대부분은 분리되나? 일을 하고 있는데 애가 아파. 그럼 어떻게 돼요?
애가 아파. 그러면 어떻게 해야 돼요? 일단은 일이 우선이 아니에요. 어디가 우선이에요? 여기가 우선순위에 들어가요. 왜? 의미가 그만큼 중요하기 때문에 그래요. 자아실현의 하나이기 때문에. 여자에게는. 자, 그런데 남자들이 일을, 남녀를 구분하는 게 아닙니다. 그런데 가치추구를 하는 사람들은 뭐냐면 일어나가는 과정을 즐기다 보니까 여기가 좀 아프대. 그러면 수단과 방법을 안 가리고 다른 누군가가 그걸 대체하게 만듭니다. 그리고 자기는 이거를 해야 돼요. 여기에서 이거를 하고 일로 딱 왔더니만 어 그런데 병원에 안 데리고 갔대. 그러면 열받고 막 화를 막 내고 난리도 아니에요. 지가 뭘 잘했다고. 그죠? 어. 그게 여자들이 해까박해까박 하는 거예요. 그게. 내가 보니까 좀 애가 괜찮아진 것 같아. 집에서 있다 보니까 애가 좀 괜찮아진 것 같아. 그래서 병원에 굳이 안 데리고 갔는데 이거 하다가 맡겨놓고 그냥 그리고 다시 일로 딱 와보니까 뭐가 생겼어요? 난리가 나는 거예요. 그러면 열받고 화가 나고 막 니는 집에서 뭐 하는 거냐 난리가 납니다. 지도 한 거 하나도 없으면서. 자기는 밖에서 열심히 같이 추구해놓고 그리고 들어와가지고 의미 가지고서 이제 시비 걸기 시작을 하는 거예요. 이런 일들이 가정에서 비일비재하게 벌어지는 거예요. 남자든 여자든. 그래서 맞벌이를 할 때는 이 부분에 관련되어 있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의미를 잃으라는 얘기가 아니에요. 이거 무지하게 중요합니다. 그러나 여기와 여기는 완전 다른 세상이에요. 완전 다른 세상. 그것만 여러분들이 참고를 하시면 됩니다.